이 회사가 없으면 삼성전자 망합니다. 삼성전자 반도체에 들어가는 필수 부품을 이 회사가 만들기 때문이죠. 삼성전자가 직접 육백오십삼억 원이나 투자한 이 회사, 이 영상에 딱 삼 분이면 됩니다. 안 보면 손해. 지금 유럽은 전염병으로 난리가 아닙니다. 히딩크 전 축구 감독으로 유명한 네덜란드도 확산 방지를 위해서 하루에 출입국 인원을 오천 명으로 제한하고 있는 실정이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은 바로 얼마 전 시월 십삼일 전용기를 타고 급하게 네덜란드로 날아갔습니다. 히딩크 감독을 만나러 간 것일까요? 아닙니다. 이재용 부회장은 현재 축구에 관심이 없습니다. 그에게는 오직 삼성전자의 성장과 발전만이 관심이 있습니다. 네덜란드를 간 이유는 그곳에 있는 반도체 장비 회사 에이에스엠엘 때문입니다. 이 에이에스엠엘이라는 회사는 삼성전자의 시스템 반도체 부문에 필요한 이유브이 노광 장비를 사실상 독점적으로 공급하는 회사죠. 그럼 이유브이가 뭐냐 하실 텐데요. Extreme Ultraviolet, 즉 극자외선을 뜻합니다. 이유브이 노광 기술은 극자외선 광원을 이용해서 웨이퍼에 반도체 회로를 새기는 기술인데요. 기존보다 훨씬 더 세밀한 회로 구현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 차 산업혁명으로 불리는 인공지능, 파이브지, 자율주행 등에 필요한 최첨단 고성능 전전력 초소형 반도체를 만드는 데 필수적인 기술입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 너무 자세히 아실 필요는 없으시고요. 여러분들은 이 이유브이에 대해서 딱 한 가지만 아시면 됩니다. 바로 삼성전자가 차세대 반도체 구현을 하기 위해서는 이 이유브이 기술이 필수다라는 점이죠. 그래서 삼성전자는 이천 년대부터 이 에이에스엠엘과 초미세 반도체 공정 기술 및 장비 개발을 위해서 협력해왔고, 이천십이 년도에는 삼성전자가 이 에이에스엠엘에 대해서 전략적인 지분 투자를 하면서 파트너십까지 맺었습니다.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네덜란드에서 방호복을 입고 쭈그려 앉아서 보고 있는 바로 이 장비가 이유브이 장비입니다. 대당 이천억 원으로 알려져 있고요. 이 장비가 있어야만 삼성전자는 최첨단 반도체를 생산할 수 있는 것입니다. 즉 이재용 부회장은 이 이유브이 노광 장비를 확보하기 위해서 네덜란드로 날아간 거죠. 삼성전자는 최근에 시스템 반도체뿐만 아니라 메모리 반도체까지도 이유브이의 활용 범위를 확대하고 있기 때문에 이 장비가 없으면 삼성은 경쟁에서 뒤처지고 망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그런데 이 장비만 들여온다고 해서 끝이 아니죠. 이 장비를 활용해서 최첨단 반도체를 잘 만들어야 되겠죠. 이와 관련한 예상 급등주, 삼성전자의 생존과 직결되어 있는 예상 급등주 지금 공개합니다. 우선 이 회사는 국내에서 유일한 업체입니다. 삼성의 반도체에 필요한 한 가지 중요한 부품을 국내에서는 이 회사만 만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 회사 외에는 현재는 일본에서 만들 수 있는데 아시다시피 일본 제품 불매 정책 때문에 국산화 필수 품목으로 선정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현재 삼성에 공급하고 있지만 앞으로 삼성에 대한 공급 물량은 더욱더 늘어날 것이고요. 이에 따라 이 회사는 큰 성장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이유브이와 관련해서도 현재는 경쟁 업체들 중에서 가장 앞서 있는 상태고요. 이재용 부회장이 방문한 네덜란드의 에이에스엠엘과도 직접 최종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본격적으로 이 이유브이 시장이 열리면 엄청난 성장은 당연한 거고요. 이에 따라 주가 급등 역시 너무나도 당연한 수순이죠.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이 이유브이 장비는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하이닉스도 도입할 예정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회사는 앞으로 하이닉스에도 공급하면서 실적이 성장할 수 있고요. 더 나아가 삼성전자의 경쟁업체인 대만의 티에스엠씨에도 공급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서 여러분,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. 이 회사가 삼성전자의 경쟁업체인 티에스엠씨에 공급한다면 삼성전자의 기분은 어떨까요? 안 그래도 삼성전자는 이 티에스엠씨에 밀려있는 상황인데 이 회사가 경쟁업체인 티에스엠씨에 공급을 한다면 삼성전자는 어떻게 될까요? 그래서 삼성전자는 올해 칠월에 이 회사에 직접 투자를 합니다. 왜? 이 회사의 제품을 안정적으로 공급받기 위해서입니다. 투자 금액 얼마? 자, 보시다시피 육백오십삼억 원입니다. 무려 육백오십삼억 원. 여러분, 이 회사 주식 사야 됩니까? 안 사야 됩니까? 당장 사야 됩니까? 안 사야 됩니까? 네, 판단은 여러분들에게 맡기겠습니다. 이 회사 내용이 너무 좋아서 오늘은 차트를 보여드리지 않고요. 이 회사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은 아래에 나와 있는 핸드폰 번호로 여러분들의 이름 석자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 회사에 대한 차트는 물론이고 기본적 분석, 그리고 매수가, 매도가, 그리고 손절가까지 네, 여러분들의 핸드폰 번호로 친절하게 무료로 전송하겠습니다.
잠깐! 이번 주 상승할 종목 알고 싶다면 이 영상을 클릭해주세요.